도담 건강 생활 상식 TV 구 편 무릎 지킴이. 걷기 전 무릎을 보호하는 준비 운동. 걷기 운동은 좋은데 무작정 걷기 시작하면 무릎이 먼저 아픕니다. 그래서 걷기 전 삼 분 준비 운동이 꼭 필요해요. 무릎 돌리기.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천천히 시계 방향 열 바퀴, 반대 방향 열 바퀴. 관절을 부드럽게. 허벅지 앞 스트레칭. 한쪽 다리를 잡고 엉덩이 쪽으로 당기세요. 허벅지 앞이 당기면 OK. 종아리 스트레칭. 짚고 뒷다리를 쭉 뻗어 십 초 유지. 혈류가 돌아 무릎이 따뜻해집니다. 이 세 가지만 해도 무릎이 훨씬 편해지고 걷기 후 통증이 줄어듭니다. 운동의 시작은 준비 운동입니다. 다음은 십 편으로 무릎에 좋은 생활 습관 다섯 가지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